물론 지금 상태라고 한 달, 두 달, 세 달 타도 말짱해요. 부족하면 넣으면 돼. 근데 이왕이면 굳이 그런 거를 감안해서 탈 필요는 없지 않냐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강남 중고차 매매단지
딜러.
스포츠카고요. 고가의 스포츠카고 소녀시대가 타기에는 뭐 충분히 탈만 하지 않나. 안녕하세요. 카클릭 김팀장입니다. 오늘은 대전에서 오신 고객님이 BMW 3 시리즈 400만원대 차량을 보러 오셨어요. 타시던 차량 크루즈는 판매를 하고 하실지 안 하실지 이제 차를 봐야 되는데 2009년식에 16만인가? 8만인가?
네, 16만 16만 6천입니다.
네, 400만원대 좀 저렴한 차량으로 이런 저렴한 차들도 많이 타보시고 하셔서 수리비나 이런 부분도 뭐 아시고 뭐 하신다 그러면 꼼꼼히 봐드리면 되기 때문에 저희 사이트에서 차량을 골라오셔서 그 차량을 보러 가고 있어요. 고객님이랑 같이 차량을 보러 가서 차 한번 살펴보면서 진행 과정을 한번 둘러보도록.